치루 왜 수술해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. 사실 치루는 수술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꼭 수술해야 되냐라고 여쭤보시는 분이 가끔 계십니다. 치핵은 웬만하면 수술을 추천드리지는 않는데 치루는 무조건 반드시 수술을 추천드립니다. 뭐 약이나 연고로 해결될 수 있지 않겠냐, 항생제 드시면 좋아지지 않겠냐라고 오해들을 하십니다. 항문주의 염증이라든가 이런 거는 항생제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다 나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. 치루는 염증이 길을 만드는 거로 그랬잖아요. 염증이 빠져나오면 다 나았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오해들을 하시지만 치루 길이 남아있으면 재발합니다. 재발뿐만 아니라 다른 데로 번지기 때문에 단순 치루인 상태에서 오시면 정말 간단하게 수술할 수 있는데 복잡 치루가 돼버리면 일이 진짜로 복잡해지거든요. 합병증률도 높아지고 재발률도 높아지고 변실금이라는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고 괄약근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죠. 치루 수술의 핵심은 치루기를 완전히 다 제거를 하는 겁니다. 치루는 빨리 진단되자마자 수술을 추천드리고요. 빠른 수술이 합병증을 최소화하고 완벽한 수술을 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걸 강조드립니다.